너는 그에게 이르라 이르라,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. 나는 나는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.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.
너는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지 말아라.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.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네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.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침공당할 때 예레미야를 도운 바룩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입니다. 우리에게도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. 자기를 위하여 큰 일을 도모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미 재난이 내려진 상태입니다. 하나님을 떠난 모든 육체는 곧 흙의 기록이 되어 둘째 사망에 이르게 되기 때문이죠. 십자가도로 내게 오신 그리스도는 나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는 일을 멈추게 하시고 생명의 성령 법 안에 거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. 십자가도는 나를 위하여 큰 일을 도모하지 않게 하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살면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그리스도의 지혜입니다.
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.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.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